있어요. 우리 다투던 그 날, 괜한 자존심 때문에, 끝내자고 말을 해버린 거야. 금방 볼줄 알았어. 작게 했어, 어, 며칠 이, 지나도 아무 소식 조차 없어. 항상 내게 너무 잘 해줘서 쉽게 생각 했나 봐. 이제 나라 내 고집 때문에 힘 들었 던너를 이바 보야 진짜 아니야？아 직도 나를 그렇게 몰라？너 를 가지？사. 나밖에없 는데, 제발 나를 떠나, 가 지마. 언제 라도, 내 편이 되 죠. 철 없이나 멋대로 한거 용서할 수 없니? 이 바보야, 진짜 아니야? 아 직도 나를 그렇게 몰라? 너를 가. 지 사람 나밖에없 는데, 제발 떠나, 가 지마, 너하 나만 사랑 하 는데, 이대로 나를 두고, 가 지마, 나를 버 리지 마. 그냥 날하나줘 다시 사랑하게 돌아와